공부하는 방식은 남자와 여자가 같습니다. 공부, 지식이죠. 지식을 공부하는 방식은 굉장히 남자와 여자가 같아요. 지식을 공부하는 방식은 뭘 하면 됩니까? 다섯 개 감각기관을 풀로 가동을 하면 가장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뭘 하냐면 공부를 할 때 읽으면서 쓰면서 지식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이게 효과, 보, 보잖아. 그러면 읽으면 뭐예요? 들리죠, 다시. 내가 피드백이 다 들려요. 그리고 쓰잖아. 행동까지 하죠. 전체 밸런스를 하면서 가게 되면은 읽으면서 쓰면서 눈으로 보면서 읽으면서 쓰고 읽으면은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지식 받아들이는 거는 남자든 여자든 빨리 받아들입니다. 지식교육은. 대신 스트레스는 많이 발생을 하죠. 그렇지만 지식은 받아들이는 속도가 빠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무의식에 받아들이는 이 교육은 남자와 여자가 좀 틀립니다. 남자는 관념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러다 보면 뭐를 해야 되냐면 반드시 이 무의식 교육에 관련된, 그 마음교육에 관련된 것에 사례를 적용해야 돼요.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들어오는 속도가 빠릅니다. 미쳐 죽습니다. 일 다시 일 하나 가지고도요. 거의 일주일간을 사례 적용합니다. 그러면 일 다시 일에 관련된 게 쏙 들어와요. 사례가 맞고 틀리거나 하나도 안 중요합니다. 적용하는 게 중요한 거지 맞느냐 틀리냐는 하나도 안 중요해요. 그리고 한번 다시 repeat 딱 들어가 보면은 다시 반복해서 탁 들어가 보면 맞고 틀리고가 이미 본인 머릿속에서 다 계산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맞느냐 틀리냐를 논할 이유가 없어요. 사례를 많이 들면 많이 들수록 일로 들어가는 속도가 빠릅니다. 그런데 여자는 그냥 들어야 돼요. 그냥. 왜 그러냐면 이 남자는 관념, 즉 가치, 지식을 바탕으로 둬 있는 자기 가치를 변화시키는 거고, 여자는 그냥 들어야 되는 이유는 순수하게 무의식에 뭘로? 감정으로 작용을 해야 되거든요. 감정은 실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식이 있으면 절대 감정이 안 만들어져요. 오히려 역효과가 나죠. 그래서 무엇을 갖냐면은 감정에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그냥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몸 안으로 싹 스며들도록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감정으로 움직이거든요. 근데 여자는 안, 남자는 안 그래요. 사례를 들어야 돼요. 근데 만약에 여자가 사례를 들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상해져요.
그러면 해리 옵니다. 세상에서 선생님 얘기가 제일 듣기 싫습니다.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나한테 딴지 거는 놈이 굉장히 싫습니다. 짜증나고 화나고. 왜 그래요? 내가 이상해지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 이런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이 마음교육에 관련되는 부분을 그냥 듣지 않고 사례 넣어가면서 여러분들 사례를 막 적용해가면서 가는 사람들 볼 것도 없어요. 무너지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왜? 스탠다드를 가지고 무너지는데 얼마나 빠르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남자법이지 절대 여자법이 아니에요. 남자법, 남자법을 따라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남자가 돼요. 기분 문화로 전환을 해버린다. 감정이 아니라. 이거는 기분이 움직이는 거고 이거는 감정이 움직이는 거거든요. 치료법이 전혀 달라요. 심리치료법이긴 한데. 요거를 참고를 해서 지식은, 지식은 내 머릿속으로 잡아넣는 거기 때문에 다섯 개 감각기관이 그리고 표현하는 게 풀로 가동되는 방식을 쓰게 되면 의외로 쉽게 들어갑니다. 그러나 이 무의식에 잡아넣는 이 마음교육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우리가 실질적으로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하고는 많이 틀려요. 지식하고는. 그거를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